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에서 유방암을 진단받은 여성분들을 만나고 있는 유방암 전문 외과 의사 김희정입니다. 저는 유방암의 진료, 수술과 더불어 젊은 유방암 환자분들을 위한 다학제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방암 중에서도 젊은 나이에 진단받은 분들을 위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거에는 유방암이 서구, 즉 유럽과 미국에서 많이 발병하는 암이었고, 서구에서의 유방암 환자분들은 폐경 이후 연령이 증가할수록 많았기 때문에 폐경 이전의 여성을 젊다고 규정하였습니다. 왜 우리가 젊은을 새로 규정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에 따라서 치료가 다르거나 예후가 다르거나 또는 이에 대해서 수반되는 보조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를 다르게 규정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유방암 환자 전체를 연령에 따라 예후를 분석하였는데 나이가 젊을수록 다른 연령에 비해 예후가 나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조건에서 비교를 했을 때, 예를 들면 같은 일기, 삼중 음성 유방암을 비교했을 때 이런 경우 단순히 젊다고 해서 더 예후가 나쁜 것인지를 봐야 할 것입니다. 대규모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한 연구에서 보면 조건을 같이 했을 때 예후가 나쁜 경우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 유방암의 경우이고, HER2 양성 3중 음성 유방암의 경우에는 젊다고 해서 더 치료가 잘 되지 않거나 예후가 나쁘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이렇게 예후가 달라지거나 또는 치료로 인해서 수반되는 치료가 달라지는 시점을 의미 있게 보고 있고, 35세에서 40세 정도를 젊은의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40세 이후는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조기 폐경이 될 가능성이 높아져서 폐경 이후의 환자들과 같은 조건이 될 가능성이 많고, 또 40세 이전은 치료로 인한 가임력 보존이나 조기 폐경 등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유방암의 치료와 예후는 유방암이 얼마나 큰지, 즉 병기와 어떤 성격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병기는 유방암의 크기와 림프절 전이 유무에 따라 달라지며, 유방암의 아형은 크게 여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유방암의 공격적인 성격을 알아보는 대표적인 마커인 HER2의 과발현 유무에 따라서 나누어지게 됩니다. 유방암은 남성에서는 드물고 여성에서 많은 암이죠. 따라서 여성 호르몬, 즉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관련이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HER2 양성 타입이거나 삼중 음성 타입에서는 연령에 따른 치료와 예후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 타입, 즉 호르몬 억제 치료가 중요한 타입인데요.
이러한 타입에서는 연령에 따른 예후와 치료 차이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방암이 다를 수도 있지만 치료를 하는 것이 유방암만을 하는 것이 아니고 유방암을 가지고 있는 여성을 치료하기 때문입니다. 폐경 이전의 여성에서는 같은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분들은 난소 기능이 활발하기 때문에 호르몬 억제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호르몬 억제가 된 이후에도 금방 난소 기능이 돌아올 수 있으며 이것이 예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 타입의 대표적인 호르몬 억제제는 타목시펜이었습니다. 암의 조건과 치료가 같다고 하더라도 35세, 49세와 56세 여성에서의 몸의 변화는 다를 것입니다. 36세 여성은 타목시펜만 복용하게 되더라도 생리가 불규칙하지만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49세 여성은 폐경이 되거나 폐경이 빨라질 수 있고 56세는 이미 폐경이 되었겠죠. 따라서 같은 치료를 받고 있지만 실제 몸에 작용하는 것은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젊은 여성분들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더 예후가 좋다고 분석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젊은 환자분들에게는 공격적인 성격의 유방암이 많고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었고 나이만으로도 항암 치료의 적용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발표된 연구에서 항암 치료의 방법과 종류에 관계없이 무월경을 유도하는 것이 유방암을 갖고 있는 젊은 여성에서 예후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항암 치료 자체의 효과일 수도 있지만 난소 억제에 대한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따라서 난소 억제 주사제 추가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었고 항암 치료 이후에 난소 기능이 회복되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 유방암을 가지고 있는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항암 치료 이후에 타목시펜 단독 치료보다는 난소 억제 주사제를 5년 추가하는 것이 더 나은 예후를 보여주었고 난소 억제 주사제에 아로마타제 억제제를 쓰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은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2년의 난소 억제 주사제 추가 사용의 효과를 비교한 아스트라 연구를 발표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난소 억제 주사제 사용 기간을 일부 환자에게서는 다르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약하면 젊은 유방암 환자분들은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 타입에서는 다른 연령에 비해 예후가 좋지 않게 보고되었으나 과거 타목시펜 단독 치료인 항호르몬 치료가 최근에는 난소 억제 주사제 추가 및 일부 고위험 환자분들에게는 난소 억제 주사제와 아로마타제 억제제 사용으로 재발의 확률이 줄어들었고 이로 인해 향후에는 연령에 따른 예후의 차이는 점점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40세 이하의 여성은 가족력에 관계없이 브라카를 포함한 유전자 검사의 대상이 됩니다. 만일 브라카 검사에 양성이 나온 경우는 다양한 것을 고려한 수술 결정이 중요합니다. 아직도 연구가 많이 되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브라카 유전자 양성의 경우에 반대쪽 예방적 절제 수술을 한다고 해서 또는 그렇지 않다고 해서 환자의 전체 수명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진단된 암이 환자분의 예후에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그 이후에는 정기적인 검진을 하기 때문에 설사 반대쪽 유방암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조금 더 초기에 발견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로는 삶이 수학적인 숫자에만 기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더 오래 사는 것과 관계없이 이런 과정을 다시 겪고 싶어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직검사를 다시 기다리고 설사 크거나 크지 않거나 수술을 받고 이후에 치료에 대해서 고민하는 과정들을 말이죠. 그래서 브라카 양성 유방암 환자에게서 예방적 절제 수술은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모두 다 합리적인 결정이며, 하지만 아직도 브라카 양성 유방암 환자들의 예방적 절제 수술이 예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는 현재도 그 결과를 분석 중이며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유방암은 수술적인 치료 외에도 환자의 병기와 아형에 따라서 항암치료, 항호르몬 치료, 표적치료, 그리고 방사선 치료 등을 받게 됩니다. 이 중 항암치료는 난소에도 직접 영향을 주어 난소 기능을 저하시키고 가임력 저하 및 향후 임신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항호르몬 치료는 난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진 않지만 최소 5년이라는 항호르몬 치료의 기간, 즉 가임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나이 듦에 영향을 주게 되겠죠. 따라서 유방암의 치료와 함께 환자분이 향후 임신 계획이 있는지, 조기 폐경에 대한 염려가 있는지에 따라 가임력 및 난소 보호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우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임력 보존 방법은 결혼하지 않은 미혼 여성이라면 난자 동결을, 그리고 결혼한 여성이라면 난자 및 배아를 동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암 치료 시 난소 기능이 손상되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 난소 억제 주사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분들은 이러한 시술로 인해 치료가 지연되는 것과 시술 과정에서 호르몬의 영향으로 재발의 확률이 높아지지 않는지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의 경우 생리 주기를 고려하지 않는 동결 방법을 통해 2, 3주 정도로 동결 과정을 마무리하고 치료에 들어갈 수 있어 치료 지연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또한 유도 과정에서 여성 호르몬 과분비를 줄일 수 있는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임력 보존 상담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치료와 치료 지연에 대한 걱정, 그리고 가임력이나 임신에 대한 계획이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 암 환자의 가임력 보존 시술은 난임 정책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시술이 모두 비보험이고, 유방암 환자들의 치료 특성상 항호르몬 치료가 끝나거나 중단을 결정할 때까지 보관해야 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비보험이어 경제적인 것들도 환자의 결정 장애물이 됩니다. 현재 아산병원을 중심으로 13개 병원과 함께 젊은 유방암 환자들의 가임력 보존에 다학제적 공동의사 결정 과정 MyBC 연구를 수행하고 있으며, 유방암을 진단받은 젊은 여성의 가임력 보존 등을 중심으로 한 결정 전후 그리고 유방암 치료 과정 중에 여러 설문지 검사를 통해서 환자들의 삶의 질 및 만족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암 환자의 가임력 보존 시술도 보험 정책에 반영되어 환자들이 원하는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젊은 나이에 유방암을 진단받으셔서 너무 놀라셨을 텐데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저에게도 일어날 수 있고 요즘에는 제 친구들도 진단을 받고 치료받는 경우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유방암 환자 중에서도 젊은 환자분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이유는 젊은 환자분들의 예후를 개선하고 또한 과거에는 암 치료에 집중했던 것과 달리 치료를 받고 있는 여성분들이 잘 치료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기 때문입니다. 젊은 여성분들은 인생에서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거든요. 누군가의 딸이기도 하고 엄마이기도 하고 아내이기도 합니다. 젊은 나이에 사실 건강을 생각하기가 쉽진 않죠. 오히려 유방암 진단 이후에 건강과 운동, 음식 등을 생각하게 되어 더 건강해졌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최근에 젊은 유방암 환자분들과 달리기, 러닝 크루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함께 하시는 분들이 달리기도 하게 되고 좀 더 건강에 관심을 가지면서 즐거워졌다고 이야기하십니다. 본인이 원래 하려고 했던 것을 포기하지 말고 임신 및 결혼에 대한 계획도 적극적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들을 충분히 생각하면서 유방암 치료를 함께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치료뿐 아니라 어쩌면 조금은 달라졌겠지만 새로운 삶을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